와우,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즐거우신 만큼 박수와 함성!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감사합니다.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 Yeah! 너를 의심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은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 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 우리 단양 화이팅! 예!
오늘 밤 우연히 우연히 만났네 저 사람 그 남자를.
감사합니다.
나이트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었네. 저편 세월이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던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감사합니다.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원이. 와, 감사합니다. 와, 뭐라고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앵콜! 앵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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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갈게요. 어, 오케이, 좋아서. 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야, 역시 우리 박서진 화이팅! 어, 감사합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앵콜 맞아요? 앵콜 맞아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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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 야, 진짜. 와, 감사합니다. 후! 하, 감사합니다. 와우. 아차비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어떻게 한 곡 더 갈까요? 어차피 무대로 못 가니까 노래를 해야 돼요, 지금. 아, 그러면 같이 즐길 수 있는 신나는 거 한 거에 더 가겠습니다. 와, 와, 아니, 나 어떻게 올라가? <laughs> 나 어떻게 올라가? 어머나? 내려가? <laughs> 물 좀 주세요, 물. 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분들이 무대로 올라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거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어, 다음에는요, 이 턱을 좀 낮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오랜만에 여러분들 가까이 가서 한 분 한 분 얼굴 마주하니까 와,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요? 왜 그동안 이거를 못했을까? 아, 그래도 오늘 마음껏 여러분들이 그동안의 그 노고 조금이나마 덜으셨으면 저는 만족합니다. 조금 덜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과 같이 부를 수 있는 메들리 한 곡 갈까요? 오케이, 그러면 <laughs> 나 여기서 부를 테니까 <laughs> 같이 해야 돼요. 오케이, 바로 음악 주세요. 가겠습니다. 오 번 주세요. 오 번.
우리 다 같이 양손 머리 위로 들어볼까요? 양손 머리 위로 드시고 우리 단양의 앞날을 밝게 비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반짝반짝! 요! 호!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마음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을
꽃잎에 빨갛게 멍이 들었어.
예! 박수! 이제 다 같이 찔레꽃 가겠습니다. 찔레꽃! 다들 아시죠? 준비하시고 one, two, one, two, three.
찔레
어디? 언덕 위에! 와, 진짜 최고다, 최고. 자주구름.
자주고리 입에 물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못 잊을 사람아.
감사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언제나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라고 큰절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낙동강 강바람에 심화고개 스치며 군인가 오라버니 저시기 오네. 큰애기 큰애기 사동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에헤야 너를 줘라 잣대를 줘라. 다같이 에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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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줘라 잣대를 줘라.
네, 지원이 씨의 무대였습니다. 뜨거운 박수. <laughs> 어, 물 가지 말기는 데리고 살 것도 아니면서 뭘 가지 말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사실은 지원이 씨가 물을 두고 가면 저걸 좀 팔아보려고 그랬더니 갖고 가시네.